안녕하세요, 토크 친구들 앨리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토끼 친구들. 카드 공주입니다.
으아! 오늘은 저희가 얼음 먹방
<laughs> 중국에서 유행하는 액체 얼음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제가 갖고 올게요.
저희는 색소가 없어서 색소를 넣지 않았습니다.
총 2개씩.
만들었어요. 두 개씩 만들었어요.
오, 무거워. 이게 제 거고, 이게 앨리스.
이거 제 거. 이렇게 얼음을 얼렸는데 접시가 큰 접시 주세요.
제가 접시를 2개 갖고 올게요.
재밌겠다.
저는 요 귀요미 접시를 할게요.
네.
전 요 귀요미 접시를 할게요.
오, 얼음.
아, 저는 잘 안 많이 안 얼었어요. 오!
잘 얼었죠?
옆으로 가봐요.
뭐지?
아, 우리 타투 했어요, 퍼플로.
이거 아니에요? 모르고 중간으로 해버렸어. 짠! 저 잘 됐지요? 얘 깨졌다. 저 먹어볼게요.
제가
치고.
<laughs> 저 친구들, 제가 아니 우리 앨리스가 <laughs> 중국에서 유행하는 얼음 먹방 그 레전드를 보고 얼음에 머리를 <laughs> 박아서 색소 다 흘린 사람 있잖아요.
안녕!
웃고 막 웃으면서 오늘 샤워하니까 샤워하면서 이걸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싫다고 그랬는데 어차피 샤워하니까 괜찮아. 그래가지고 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런닝만 입고 있어요. 런닝만 입고 있어도 괜찮죠?
네.
일단 화장실 가서 타투했어요, 얘.
오.
진짜로, 진짜 리얼 타투. 저도 여기 진짜 리얼 타투를 했지요. 아이랑 앨리스랑 같이 가서 영어로.
갑시다! 보링!
잠깐만요!
네.
저 이거 좀 하고요.
저는
먼저 가 있어요.
영상 찍어야 되잖아요.
잠깐만요.
화장실 가서 먹어요. 그럼.
이렇게 빼게요.
잘 맞네요. 이거 중간 거 안 얼었어.
오!
아, 이러면은 머리랑 막 깨는 거 쉬워요, 되게.
대박!
왜 중간이 안 얼었어요?
아니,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이거 어떻게 돼?
아니요.
네.
저는 반팔 입고 하겠습니다. 아니, 아무것도 없어. 아파. 내 배.
<laughs> 자, 합니다. 오!
<laughs> 이렇게 하면 접시를 받치고 있어야지.
아무 느낌 안 나요. 아파.
빨리 먹어요.
아이, 야, 이거 어떻게 먹어?
<laughs> 접시를 받치고 있어. 아, 진짜 유리 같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 있네. 아, 차가, 차가.
완전 아따!
그다음에 저
아따! 네, 저.
이제 1시간 됐네요. 1시간 50분. 저희가 20분 빨리.
아, 머리가.
자, 여름 때 이거 하면 되겠다 시원하겠다. 맞지요?
네.
하세요.
문 열어주세요.
아찔한 이 느낌 맞죠? <laughs> 지금 아찔한 이 느낌 들죠? 왜 중국인들이 그렇게 하는지 알겠죠? 팀이랑 팀님과 빨리 먹으세요. 저도 먹어야 돼요. 아찔한 이 느낌. 이거 먹으세요.
머리 깰 거예요?
네. 저 머리 낄 거예요.
이게 좀 닦아지지 않았는데 지금 민망하고 놀랬어요. 근데 팍 깨지니까
아니, 저 안 할 거예요. 그냥 먹을 거예요. 무서워요.
안 아파요.
아니, 그냥 내 머리에 물이 들어가는 게 좀 싫어요.
물 안 묻어요. 이마에 거의 묻거든요. 이렇게 닦아요.
아니, 머리에 다 이렇게 안 돼요?
아, 머리 이렇게 말고 이렇게 팍 이마 팍.
아니에요. 중국인들 머리로 이렇게 막 해요.
전 중국인이 아니에요.
나 지금
전 중국인이 아니죠.
방금 숨이 안 쉬어졌어요.
<laughs> 아까 머리 팍 깼을 때 너무 할 거예요.
빨리 가세요. 물 넣어야겠다. 아니요? 오, 접시요.
얜 그릇이 됐어요.
맞아요. 그릇. 물 넣어요. 아, 저죠 이제? 이거 아니, 먹으래. 그게 놔주세요.
그래. 먹지 마세요.
<laughs> 얘는 안 얼었어요. 안 얼었어요.
접시.
물이 안 없어.
이거 어떻게 먹었어요? 이렇게 시려운데.
한번 깨면 잘 깨져요.
<laughs> 안 들어가요. 나 못 들어. 아니 왜 이렇게?
<laughs> 아, 손 시려! 소리 되게 좋지 않아요? 손 시려. 아, 손 시려워. 나 손 시려워. 알았어요, 안 할게요. <laughs> 안 돼! 내 얼음! 이거 먹을게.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전 여러분들을 위해 이마까지 희생을 했다고요. <laughs> 아프진 않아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진짜 무서워요.
안 아파요, 근데. 긴장감이 와. 아, 손 시려. 아. 유리 같잖아요. 이쁘죠? 네.
아, 저 그거 하고 싶어요.
아.
이거 저는 안 돼요.
다음엔 또 머리로 깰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단요, 소감 한마디요. 제가 왜 팍 뗐을 때 팍 날아갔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습니까?
미친 사람. 옆에서 보면 진짜 미친 사람이에요.
유리를 뭔가 머리가 탁 이렇게 자살시도
나 저거 먹고 싶다. 얼음 또 만들어요, 우리 나중에.
오늘 만들래요. 오늘 이 친구가 저희 집에서 자는데
아, 그러면 오늘 비밀로 하고 먹어요. 이렇게 하지 마요. 그럼 소리 나요. 아, 우리 데시벨을 낮춰라 해봐요, 우리.
그게 뭐예요?
데시벨이 이렇게 소리가.
안녕.